여기에 분수함수가 이렇게 가시는데 얘가 y는 x 빼기 일분의 십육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다. 거기 그림 잘못돼 있다, 그죠? 그림에서는 플러스 일로 돼 있어. 이인데. 그지? 자, x는 일보다 크고 어, 요런 상태인데 여기 어딘가에 p가 있어서 p란 점이 있어서 점근선에 내린 수선의 발 얘네들을 각각 여기를 R, 여기를 Q 뭐 이렇게 보셨네요. 그럼 여기는 뭐 S고 여기는 S. 그죠? 자, 이때 내가 찾고 싶은 게 뭐냐면 요거 음, 피큐, 피큐, 피큐 플러스 피알 요 놈의 최소값을 찾고 사각형 넓이가 항상 B래. 어, 순서대로 적을 거야. 자, 내가 하고 싶은 건 지금 요 놈 더하기 요 놈의 최소값 계산해보자. 그죠? 야, 그럼 얘네들은 피큐? 그럼 여기 길이네?
네.
피알? 그럼 요거 길이네? 어, 얘네들 길이 그럼 계산하자. 자, 내가 지금 뭔지 모르니까 여기 x좌표를, 여기 x좌표를 A라고 할게, 그냥. A. A라고. 그럼 이때 A를 넣었을 때 우리 여기 y좌표는 어떻게 되니? y좌표. 여기에다 넣으면 되네. A 빼기 일분의 십육 플러스 이. 얘가 y좌표야.
네.
그러면 피큐 길이 뭐냐? 요거 길이, 요거 길이.
네.
이거 길이는 요거 길이잖아.
네.
파란 것을 빨간색 이 빼면 되네.
네.
어, 됐다. 그럼 쓸 거야, 그냥. 얘 피큐 길이 A 빼기 일분의 십육. 이것만 남아. 요거, 요거, 요거? 요거 길이잖아, 요거, 여기, 여기.
네.
이거 길이는 여기랑 똑같잖아.
네.
A에서 일 빼면 되네. 어, 플러스 A 빼기 일. 최소 계산하래.
네.
그럼 지금 우리 얘 봤더니만, 얘 봤더니만 지금 우리 이 상태랑 똑같은 거네, 이 상태랑.
네.
얘네 둘 갖고 산술기하 쓸 거고, 우리 A는 분명히 일보다 커. 그래서 얘도 양수, 얘도 양수예요.
네.
산술기하 쓴다. 자, 얘는 두 배 루트 A 빼기 일분의 십육 곱하기 A 빼기 일. 됐냐?
네.
날라가잖아.
네.
그럼 여기 사니까 우리 최소값 팔 이렇게 됐다. 따라서 A는 누구요? A는 팔. 자, 지금 여기서 A라고 한 거 있잖아.
네.
응, 나 여기 A, 여기서 A랑 문제에서 얘기하는 A랑 좀 다르다. 알지? 우리 요놈이 최소값 A라고 했으니 A 팔. 요 A는 요 A가 아니야. 아니, 여기 A 그냥 내비둘게. 음, 어쩔 수 없다.
네.
됐죠? 자, 그럼 첫 번째 거 됐고 두 번째 거 보자. 우리 사각형 넓이가 일정하대.
네.
요, 요 사각형 넓이가 일정하대. 그럼 뭐 계산해 보지 뭐. 이거 사각형 넓이는 뭐 하면 되니? 얘가 높이고 얘가 가로 길이잖아.
네.
얘네 둘이 곱하면 된댄다. 그러니까 우리 B는 A 빼기 일분의 십육 곱하기 A 빼기 일 이거 하니까 한 십육이네. 어, 그래서 우리 B 값은 십육에서 그냥 찾은 거예요. 자, 산술기하 요거를 잘 이용해야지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산술기하 이제 계속 나올 거야. 음.